이에프 펀드 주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에프 펀드 주문은 펀드에 대한 이에프 주문을 내는 화면입니다. 펀드란 고수에서 제공하는 기능으로 다수의 계좌를 마치 하나의 계좌인 것처럼 통합하여 관리하는 기능입니다. 계좌 탐색기 화면에서 펀드 설정이 가능합니다. 펀드 설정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계좌 탐색기 도움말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에프 펀드 주문창은 이에프 주문창과 매우 유사하며 이에프 주문창의 대부분 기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프 펀드 주문 우측 상단에는 펀드에 들어있는 각 계좌들에 대해 승수 및 최대 주문 가능 수량이 표시됩니다. 중단 영역에서는 각 계좌별 포지션, 평균 단가, 손익, 주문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 주문 상세 내역에서는 이에프 펀드 주문창을 이용하여 낸 주문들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주문 내역을 살펴보거나 주문 종류별로 구분하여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계좌별 추적 오차 탭에서는 여러 계좌를 거래할 때 기준이 되는 계좌를 선택하여 기준 계좌와 비교한 달성률과 추가로 필요한 주문 수량을 보여줍니다. 이상으로 이에프 펀드 주문창을 살펴보았습니다.